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은 검단신도시에 대규모 물류창고가 생기면 일자리가 많아지는데요. 왜 반대할까요? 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요즘에 그 뉴스에 검단신도시가 여기죠, 여기. 여기 검단신도시가 있는데 물류센터 세 곳이 대규모로 들어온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저는 이제 부동산 공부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사 개월 됐습니다. 그래서 모르는 게 많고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음, 좀 이제 점점 가면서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좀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는 어, 점점 더 좋아질 거라고 믿습니다. 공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부족하더라도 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왜 반대할까요? 그래서 막 여기저기 막 이제 자료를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 서울대학교 논문에서요, 이 저 주택단지 주변에 물류센터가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통계적으로 마이너스 칠 퍼센트 주택가격이 하락했다고 그럽니다. 이것도 하나의 원인이겠고요. 이 검단신도시 인구를 보면은 젊은 분들이 많이 와요. 서울에서도 오고 김포 신도시에서도 이사 오고 저 그 마곡지구에 양질의 일자리가 많은 데서도 이사를 옵니다. 여기는 대기업 알앤디 센터 이런 데 좋은 일자리들이 많은데 아파트 단지 그 지을 데가 별로 없어요. 요만큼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 팔사형이 십육억 한답니다. 근데 여기는 사억이잖아요. 그럼 사, 사, 십육, 사분의 일밖에 안 돼요. 근데 여기보다 여기가 훨씬 쾌적합니다. 그러면 나만 사는 게 아니라 가, 가족들이랑 같이 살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는 여기서 차 타고나 대중교통 이용해서 삼십 분이면 출퇴근해요. 근데 여기 이 공기 안 좋은 데 사는 것보다 여기는 산이 일곱 개나 되고 요 아파트 바로 옆에 저 학교들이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철역도 가깝고요. 그 다음에 옆에 공원도 막 이렇게 많고, 그 다음에 여기는 건폐율이 작지만 저 많지만은 여기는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있으면은 건폐율이 십삼 퍼센트 막 이렇습니다. 여기만 아파트 짓고 나머지는 다 공원이에요. 어린이 놀이터가 막 네 개 있고, 저 뭐 산책로도 있고 뭐, 뭐 분수도 있고 물놀이장도 있고 뭐, 뭐 요즘에는 엄청 멋있게 짓더라고요. 무슨 휴양지 같이 짓더라고요. 여기는 또 땅값도 싸고 그래서 공공택지라 땅값도 싸고 그래서 널찍널찍합니다. 그래서 저 같으면은 여기서 십육억짜리 사느니 사억 주고 여기 사고 나머지 십이억 갖고 다른 그 노후 준비를 위해서 투자를 한다든가 이런 걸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군데서 이렇게 들어오는데요. 젊은 분들이 많습니다. 젊고 똑똑한 분들이 많아요. 그럼 이 젊고 똑똑한 분들이 왜 물류센터 들어오는 거를 반대할까요? 뭐 이유가 있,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서울대학교에서 발표한 그 마이너스 칠 퍼센트 집값이 떨어진다, 이것도 있고, 또 이 화물차들이 이 저 신도시가 이렇게 있어서 깨끗한데 멋진 도로에 스포츠카 뭐 이렇게 멋있는 차들이 지나가면 보기에도 좋지 않습니까? 기분도 힐링되고. 근데 여기에다 지저분한 화물, 화물차들이 막 옆에 갓길에 막 잔뜩 주차시켜 놓고 막 먼지 일으키면서 막 매연 뿜어가면서 막, 막 왔다 갔다 하면은 이 깨끗한 신도시 이미지가 완전 조져버립니다. 그리고 요 김포 신도시가 지금 이제 완전히 차, 찼는데요. 김포 신도시도 인구가 어마어마하게 늘었죠. 그래서 교통체증이 일어나는데 검단 신도시도 이제 앞으로 엄청나게 늘어날 거예요. 거기다 신도시가 계속 생겨요. 그럼 요 교통체증이 엄청나게 일어날 텐데 거기에다가 물류센터 화물차까지 막 들입다 막 줄지어서 다니면은 이거 삶의 질이 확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반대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구독자분이 어제 댓글로 물류센터 세 곳이 들어서는데 위치가 혹시 어딘지 아시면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제가 이제 밤새고 퇴근해 가지고 네이버 검색을 했더니 이제 네이버에 물, 검단신도시 물류센터 위치 쳤더니 여기가 이렇게 인천 일 호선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백일 역, 백이 역, 백삼 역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물류센터가 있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먼저 몇 달 전에 공부할 때 보니까 이 검단 신도시에 다섯 개 특화구역이 있는데 다섯 개 특화구역이 있는데 여기 무슨 스마트 위드업 스마트 물류센터가 뭐 들어온다고 그랬는데 세 군데 맞지 않습니까? 스마트 위드업이 세 군데예요. 그래서 아, 이건가 보다. 그래서 여기 저 주소를 보니까 서구 당하동 사백오십칠 다시 일 번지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기, 여기입니다. 그리고 가르쳐 드렸죠. 근데 오늘 퇴근하고 이렇게 또 검단신도시 자료 막 이렇게 뒤지다 보니까 여기가 아닌 거예요. 뉴스를 자세히 보니까 여기가 아니더라고요. 그 어딘가 찾아봤더니 요 백삼 역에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보면은 올해 십일월 달에 그 완공되는 검단 소방서가 있어요. 요, 여기에도 소방서가 있는데 백일 역 옆에도 여기 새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소방서가 생기면서 생존 수영 체험관이 생기는데 그거는 이천이십육 년 개장이랍니다. 여기가 새로운 큰 소방서가 생기는데 거기 주소가 서구 마전동 오백이십일 다시 삼인데 그 바로 옆에 붙어가지고 서구 마전동 오백삼십삼 다시 일, 여기가 그 물류센터입니다. 오백삼십삼 다시 일 마전동이요. 서구 마전동. 그 여, 여기가 정확한 그 위치입니다. 물류센터 세 군데가 대규모 단지가 들어선답니다. 지상 뭐 팔 층으로 들어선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이 서구 주민들이 다 막 일치 단결해서 막 반대해가지고 민원이 삼천 건이 넘었어요. 그래서 서구에서도 이거 여기에 대한 대답할 의무가 생겼습니다. 근데 이제 이 물류센터가 어 처음에는 물류센터 용지가 아니고 다른 거였는데 이제 변경이 됐나 봅니다. 근데 아직 건축 허가는 안 내줬어요. 그래서 이제 서구도 주민들 편입니다. 그래서 여기 빨리 저기 하지 말고 취소해라. 안 그러면 법적으로 조치하겠다. 그리고 막 공문을 띄우고 막 사정도 하고 얼르고 막 떨르고 해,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서구도 요 건축 허가 안 내주니까 하지 마십시오. 예? 주민들도 다 반대하고 행정관청도 반대니까 이거 왜 굳이 하려고 그럽니까? 그리고 지금 설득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거 물류센터 취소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거 구청에서도 지금 반대하고 법적으로도 조치하고 허가도 안 내준다 그러고 주민들도 다 반대하고 이 주, 주민들이 다 반대하잖아요. 건물 짓, 짓다가도 취소될 수가 있어요. 이게. 주민들 그 의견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안 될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보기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님, 여기 제가 이거 잘못 가르쳐 드렸는데 죄송하고요. 정확한 위치는 어, 서구 마전동 오삼삼 다시 일 치면은 나옵니다. 거기입니다. 근데 굉장히 크게 들어오나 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안 들어왔으면 좋겠고요. 이 검단신도시 주민들이 단결이 엄청 잘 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야, 검단신도시 미래가 아주 기대되는구나. 그리고 서구구청도 적극적으로 주민들 의견에 동조해서 같이 힘을 합치고 있습니다. 참 보기 좋고 화이팅입니다. 그 지도를 보다 보면요, 이렇게 물류센터가 이렇게 많아요. 저 물류센터 쳤더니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지도를 보다 보니까 여기가 김포 장릉이고 여기 검단신도시 아닙니까? 그럼 여기 아라뱃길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한강 신도시고요. 여기 한강 신도시고요. 여기는 바다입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한강, 여기는 바다. 바다 스트레스 쌓였을 때 바다 한번 보면 스트레스가 확 날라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라뱃길, 여기도 뭐 배도 다니고 자전거길도 있고 엄청 멋있습니다. 이렇게 삼면이 바다입니다. 삼면이 물이에요. 바다가 아니라. 그리고 산이 여기 일곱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파트 단지가 있고 여기 전철역이 있고 이 산도 많고 공원도 많고 굉장히 살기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이 지도를 보니까 한눈에 딱 보이더라고요. 이 수도일보를 보니까요. 검단신도시 물류센터 강행된 건축 불허도 검토, 주민들 대형 창고 건설 집단 반발, 인천 서구 엘에이치의 법적 조치 등 예고. 여기 지도에 정확히 나왔는데요. 여기 검단 소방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완공 예정. 그리고 여기가 백일역입니다. 백일역. 여기가 백이역. 여기 이제 백삼역, 백삼역 이쪽이고요. 그럼 여기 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검단 소방서 바로 옆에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가 물류유통 삼 시설 용지. 검단 신도시 내 대형 물류창고 건설 추진에 주민들이 반발하고 이와 관련된 집단 청원이 제기되는 상황에서 인천 서구는 해당 용지의 물류창고는 적합하지 않다며 건축허가 시 불허가 처분도 검토하겠다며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다. 인천 서구 제공.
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검단신도시 내 대형 물류창고 건설 추진에 주민들이 반발하고 이와 관련된 집단 청원이 제기되는 상황에서 인천 서구는 해당 용지의 물류창고는 적합하지 않다며 건축 허가 시 불허가 처분도 검토하겠다며 반대 입장을 분명히 한다고 이십사일 밝혔다. 서구는 검단 신도시는 현재 교통 인프라가 부족해 많은 주민이 불편을 겪고 있으며 주거지역에 대규모 물류창고가 생기면 화물차량 통행량 증가로 교통체증은 물론 교통사고 등의 문제가 우려된다고 말했다. 현재 물류유통시설용지는 이십 미터 도로를 사이에 두고 공동주택 삼 개 단지 삼천육백팔십사 세대가 건축 중이며 삼백 미터 이내에 초등학교가 있다. 앞서 지난 십일일 인천시 청원 홈페이지를 통해 검단 물류유통 삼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을 취소해달라는 제목의 청원이 게재돼 동의 인원 삼천 명을 충족했다. 이와 관련 서구는 지난 이십이일 이행숙 인천시 정무부시장 등 인천시 관계자와 엘에이치와 인천도시공사 관계자가 참석한 현장 회의가 진행됐다고 밝혔다. 구는 이번 회의가 시 공식 답변 전 현장 확인을 하는 절차로 이루어졌다고 설명했다. 이 자리에서 서구 미래기획실 김영선 실장은 물류창고 추진은 지난 이천십오 년 엘에이치가 시행한 개발계획 변경의 취지와 목적을 무색하게 만드는 행위라며 변경 취지에 동의한 서구를 무시하는 처자, 처사라고 했다. 이어 이번 사업을 강행할 경우 엘에이치는, 엘에이치에는 법적 조치를 검토하고 건축 허가 시 불허가 처분도 염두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구에 따르면 해당 용지는 당초 주거 및 공원 용지로 계획됐으나 지난 이천십오 년 시월 개발계획 삼 차 변경 시 도시지원시설 및 연계기능 입주를 위한 물류유통용지로 변경됐다. 이어 지난 사월 엘에이치는 물류창고를 계획한 사업자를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했다. 이어 김영선 실장은 물류창고 사업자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은 당초 개발계획 변경 취지에 반하며 정작 도시지원시설용지 개발은 이루어지지 않아 사업 시행의 앞뒤가 바뀌었다고 주장했다.
이어 이번 계획 변경을 위해 법적 조치 등 검토 등을 적극적으로 대응할 것이라며 서구는 검단신도시 내 구민 주거생활 안정과 친환경 도시 네트워크를 조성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덧붙였다. 그러니까 아직 뭐 건물을 막, 막 몇 반 이상 지었거나 뭐 이런 상황이 아니고, 그리고 건축 허가도 안 낸 상태입니다. 근데 이 물류창고 뭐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 뭐 여기까지밖에 안 됐는데 지금 담당 관청에서 반대하고 주민들이 반대하고, 그런데 이거 무리해서 이렇게 막 어거지로 지으려고 그러다가 건축 허가도 안 내주면 이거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게 취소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 검단신도시 주민들이 그 단결력에 감동을 했고요. 그리고 서구청도 주민들 의견에 적극 찬성하고 같이 단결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검단신도시 주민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